멈춰! 야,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! 진화야! 그만 넣어!
오늘의 맘마 손님 나와주십시오. 어, 누구시죠? 뚝 닮으실까?
안녕하세요. 한성숙 여사님의 둘째 딸 고은아입니다.
네.
아, 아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유, 어서 오세요.
식주인 줄.
어디까지 이렇게 오셨네. 빨리 들어오세요. 삼겹살도 써야 되고.
근데 장은 안, 안 보시는 거예요?
아유, 장 봐서 뭐해요? 집에 있는 걸로 그냥 대충 쓰면 되지.
<laughs> 어, 뭐야.
이게 뭐 복잡하게 뭐 이걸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이런 게 아니라 뭘 넣든 간에 일단 때려 넣으면 맛있어.
이거 상남자식 요리 스타일 아니냐? 다 때려 넣기.
버섯도 종류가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.
네, 다 때려 넣는 거야. 우리 애들이 워낙 고기를 좋아해서 여기다 햄도 넣어야 돼.
어, 햄도 넣고요.
뭘 만드시는 거지? 버섯전인데 왜 햄하고 맛살이 들어가는 거죠? 버섯전이 아니 모듬전인데요. <laughs>
오, 어, 진짜 좋아하겠다. 아이들도 좋아하고요. 예.
어머니의 요리 스타일을 엿볼 수 있는 그런 식전 맘마라고 할 수 있겠죠. 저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맛있는 거 계란에다 묻혀가지고 지금 구운 건데, 그죠?
일단은 어머님 오늘 요리 스타일 너무 좋아하고요. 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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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소에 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.
음. 어, 어떤 재료들이 많이 들어갔어요?
지금 보면 뭐 맛소금도 많이 넣으셨고. 네, 빠른 시일에 맛있는 걸 만들 줄 아세요.
혹시 그 조미료 넣기 전에 재료만으로 이렇게 백 퍼센트 채워진 적도 있습니까?
어.
아, 예전에는 안 쓰시면서 만드셨었구만. 근데 맛이 없어서 계속 넣으신 것 같은데. 원래 때려 넣는 스타일로 요리하시다가 이게 맛이 없다고 하니까 조금씩 집어넣으신 것 같은데 뭔가.
아, 오늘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.
아.
그리고 지금 이 두 분 셰프님도 오늘 좀 내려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천연 이런 거 그만하시고. 네, 오늘 왜냐면 먹어보면 티가 확 나기 때문에 무조건 쓰셔야 된다.
네.
네.
그럼 김정묵 셰프님도 엠에스지 써서 요리 많이 해보셨어요?
어, 진짜 궁금하다.
안 쓰지. 미슐랭에서 엠에스지 써봐라. 저기. 저 돈 못 받는다.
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
네, 일 라운드 맘마를 지켜라에서는 이제 어머님과 셰프가 똑같이 만든 음식을 먹어보고 엄마의 손맛과 다른 음식을 두 가지를 찾아서 탈락시키면.
근데 그냥 김치찌개가 아니라 돼지 참치 김치 삼종찌개입니다.
아니야, 더 들어간다 저기에. 더 들어간다.
약간 좀 무리수 아닌가?
아니, 아니에요. 근데 제가 지금 이름이 좀 잘못됐다 싶은 게 더 많이 들어가요.
그래, 더 많이 들어가.
저봐, 뭐야 저거.
좋습니다.
저게 어떻게 김치찌개? 저 그냥 부대찌개 아니야?
김치찌개에 제일 중요한 게 김치가 맛있어야 되거든요.
맞아, 김치가 제일 중요해요.
그러면 김치가 한 종류가 들어갔습니까? 김치도 다양한 종류가 다 들어갔어요.
여러 종류의 김치죠.
김치도 섞였어.
이거 지금 파김치고요. <laughs> 여기 열무도 있고요. 배추도 있고요.
김치 너무 헷갈려.
익은 김치.
근데 어머니는 뭐 쓰셨지? 어머니 그냥 아무거나 쓰시던데.
좀 오래 끓여가지고 맛을 내야 될 것 같은데. 아니 엄, 어머니 왜 저 김치 쓰시지? 잠깐만.
<laughs> 어머니 왜 저 김치 쓰는 거야?
어머니가 저랑 다른 김치를 썰고 계셔가지고 큰일 났다. 저걸 가져오자. 그래서 신김치를 절반 정도 넣다가 다른 김치를 가져와서 나머지를 넣었습니다.
아, 어머니가 페이크를 치냐? 아, 이거 보고 해도 돼. <laughs> 보고 하라고 옆에 있는 거야. 어머니 그냥 막 하시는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 이거 매번 할 때마다 음식 맛이 달라지는 거 아니야?
난 별로 도마 쓰고 칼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.
숟가락으로.
<laughs> 설거지라서 하기도 싫고, 그리고 막 묻으면 어차피 들어가는 거 똑같은데 뭐. 고추 참치를 넣으면은 아무래도 좀 더 가미가 있더라고. 고기도 그냥 통째로 넣고
고추 참치. 삼, 삼겹살도 넣으셨어?
내 뚜껑 덮으면 끝이.
야, 내가 먹은 건 삼겹살이 없었는데?
끝났어.
아닌가? 나 삼겹살 넣었나? 아, 넣었구나. 아, 다행이다. 또 이상한 거 한다 또. <laughs> 왜, 왜 혼자 제육볶음 하는 거야?
왜, 왜 볶지?
이거는 내가 봤을 때 캐릭터를 잡은 거다라고.
박성호 셰프님 무조건 떨어질 것 같거든요.
아니, 본인 요리를 하지 말고 어머니 요리를 하시라고!
현재 진행 상황은 목 셰프님과 어머니의 김치찌개는 이제 다 끓었습니다, 거의.
아, 한번 끓인 다음에 자르셨구만. 저거 약간 김치찌개 가게에서 해주는 스타일이네.
자, 이제 어머니의 그 김치찌개를.
김치찌개랑 계란말이 파는 그 가게 있잖아. 목살 같은 거 통으로 넣어주고. 이제 넣어야 될 타이밍이 왔다.
내가 평소에 먹었던 감칠맛이 좀 덜 났어요. 덜 났어. 이 퍼센트 부족에 그냥 넣지. 넣고 꼭 있지 뭐 엠에스지를 넣는다고 해서 몸에 나빠지고 이런 거는 아닐 것 같아.
와, 어머니의 비결은 사 퍼센트였습니다. 야.
<laughs> 뭐 하는 거야?
난 다 넣었어. 다시다 미원 맛소금. 아니야, 저거 다시다 한 포 오 그램이거든? 저거 다 넣어도 물 한 팔백 밀리리터 정도밖에 커버를 못해. 여기 안 써본 사람들이 많구만.
자, 네 분의 어머님은 요리가 마무리되면 밥상포를 덮어서 종류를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아...
일 번은요, 엄마 불러보세요.
엄마?
짜잔!
외관상은 이게 정말 저희 엄마 거 같거든요.
예.
이 아이가.
자, 두 번째, 짜잔!
어?
오! 오! 거의 일 번, 이 번 거의, 거의 비주얼로는 붙었어요.
이야, 좋아요. 네, 네, 붙었어요. 자, 삼 번.
어, 엄마?
엄마? 엄마일까요?
엄마! 오!
어?
어?
근데 어떻게 이렇게 다 똑같아졌지? 야, 이거 어렵겠다. 아.
비주얼은 솔직히 지금 하나가 좀 약간 잘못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음.
근데 네?
어느, 어느 거죠?
저요? 솔, 솔직히 약간 좀 참치 종류가 얘만 다른 것 같아서.
삼 번만.
네.
아니, 참치 종류 어떻게 알아? 아, 야채 참치를 넣었어? 누가? 누구야?
김치찌개부터 일단 먼저 맛을 보시죠.
어?
삼 번입니다. 넘버 쓰리.
오, 맛있어요. 음, 맛있어.
예.
맛있는 김치찌개라는 얘기죠. 맛있는 김치찌개라는 얘기죠.
아니, 왜 야채 참치를 넣었어?
엄마 진짜 속상해하면 안 돼, 진짜로. 진짜로 부탁할게. 이게 마지막에 실수하신 것 같은데?
마지막에
너무, 너무 짜요. 미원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.
자, 이 번 김치찌개입니다. 예. 자, 일단 김치찌개 국물을.
얘는 생각보다 진해서, 그래서 엄마가 왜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끓이는 건데 이렇게 진하게 되지?
자, 사 번 넘버 포. 어?
응?
어?
비주얼적인 건 저희 엄마 게 아닌데 맛이, 끝맛이 저희 엄마
아닌데.
어, 엄마, 엄마. 그러니까요, 저기.
맛이어가지고. 아, 큰일 났다.
어머니께서 이 퍼센트를 넣기 시작합니다.
예.
<laughs> 이제, 아, 이제 마무리다.
완성! 이제 들어가자. 완성! 예.
아.
멈춰! 야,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! 진화야! 그만 넣어!
맘마 타임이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.
아.
이제 열아 씨는 어머니가 만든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두 개의 김치찌개를 선택해서 탈락시키면 됩니다. 일 라운드 첫 번째 탈락자를 먼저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엄마의 김치찌개가 아닌 것은
우리 엄마의 손맛이 아닌 김치찌개는 삼 번입니다.
아, 진짜 너무 떨어진다 진짜. 너무 다 탈락 탈락 탈락.
우리 엄마의 김치찌개가 아닌 것은 일 번입니다.
아닌 것은
아이고 <laughs> 조졌네.
아, 좀 아쉬웠어요. 왜냐하면 우승할 수 있을 뻔한 미션을 내주시니까 좀 많이 의기소침해지네요.
아, 이걸 못 맞추누. 아, 너무 많이 넣은 듯하다.
이 라운드를 준비해 주십시오.
그리고 나는 진짜 게장 먹어봤으면 좋겠는 거야. 그래서 그 되게 좋아할 텐데. 왜냐면 저희 외할머니가 어. 동네에서 되게 유명한 간장게장 명인이었대요.
어, 진짜요?
이야, 간장게장 명인이요?
게장을 하면은 뭐 하루 정도 숙성을 시켜놓고 먹는다고 하는데 저희 집 하면 바로 그 스택 올라오거든요.
음.
그럼 한 시간도 안 걸린다니까요, 지금 게장하는데.
게장을 나는 어떻게 한 시간이 안 걸리는 거지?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게장을 안 먹으니까 간장게장 예전에 유튜브 컨텐츠용으로만 한번 했었잖아요. 저 어떻게 한 시간 만에 만들 수 있는 거지?
이 라운드 메뉴는 예, 낯선 예, 메뉴인데 양념 간장게장입니다. 이 라운드 맘마를 찾아라. 지금부터 요리를 시작합니다. 맘마미아.
양념 간장게장? 네, 양념 반 간장 반 뭐 이런 거 치킨 먹을 때 말고는 그런 메뉴는 본 적이 없죠.
내 평소에 아는 맛이 아니라 가지고 맞추기 어려워.
맛이 머리는 이해하는 맛인데 제각기 다른 향이 계속 나니까 막 튀어오르는 맛들이 나가지고 양념 이것저것 진짜 많이 넣었을 것 같다.
시뻘건 양념장 저렇게 만들면은 따라하기가 쉽지가 않아.
양념장이 와 진짜 많이 넣었는데 고춧가루, 마늘, 참기름, 참깨.
사과즙은 왜 넣는 거야? 어머니가 사과즙 쓰셨을까?
그 저희가 흔히 아는 그 간장게장 양념이랑 양념게장 양념을 그냥 섞으면 되는 거예요?
아니요. 간장은 안 끓이고 그냥 생간장 써요. 저.
간장, 고춧가루. 뭐야? 엄청 많이 넣었는데? 사과즙 안 쓰셨고요. 어머니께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서 훨씬 더 뻑뻑하구나.
게장에 어떤 어떤 비법이 있어야.
그러니까
그 음료가 들어가는데 그 음료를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콜라?
어? 과연 뭘 선택하셨을까?
뭐해? 뭐해? 뭐 하는 거야? 아니 갑자기 뭐 하는 거야? 어, 아, 깜짝이야.
자, 이제 요리에 밥상포가 다 덮어졌고요. 드디어 결승 이 라운드 모든 요리가 종료됐습니다.
예!
고생하셨습니다.
밥상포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네.
해냈다, 해냈다.
지금부터 이제 맘마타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결승전 맘마타임.
응? 일 번은 간이 안 뱄어요. 왜 그러지? 근데 간이 안 뱄는데 우리 집에 특유의 후추 맛이 진짜 많이 났고.
이제 이 번으로 이동합니다.
이 번으로 이동합니다.
그렇죠.
어, 맛있겠다.
어, 매워. 와, 이거 진짜 맵다.
어떤 게 어머니 것일지.
이, 이 중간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. <laughs> 이 중간이어야 되는데.
둘 다 이상해?
어떡하죠?
최종 선택을 앞두고 어머니와 김종국 셰프님은 문 뒤로 이동해 주십시오.
나는 진짜 구십구 퍼센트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, 진짜로. 못 맞추겠다.
절대 안 걸릴 거라 생각했어요. 엠에스지를 팍팍 써서 하면은 제가 올라가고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
과연
이 라운드 마마를 찾아라.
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?
우리 엄마의 양념 간장 게장은
갑니다.
어, 이 번이 확실합니다.
하나, 둘, 셋.
엄마!
그 엄마를 더 크게.
어? 어, 누가
어우씨.
나 진짜 먹을
이유를 좀 물어보고 싶어요. 너무 맵다 그랬거든요.
고민이 많으셨는데.
네.
매운데 그 끝에 먹으면 엄마께 그, 그 아이의 맛이 강해요.
아, 이 아.
넣었는데.
안 넣었어?
넣었는데 한 육 퍼센트까지 넣었어야 되는데.
그 아이의 맛. 아니, 내가 십 퍼센트 넣었어. 그래서
계속 넣으시.
십 퍼센트 넣어야 되네, 십 퍼센트.
칠 전 삼 승 사 패입니다. 아, 일 승이 절실합니다, 지금 셰프님들.
주인공은 프로 중에 프로.
야, 업자 두 명 왔다.
와, 셰프가 나온다고.
다 죽었어.
야, 업자 둘이야. 저 어머님도 어머님도 요리하시는 분인데 만드는 사람도 맞추는 사람도 업자야. 이거 어떻게 해? 자, 여기까지입니다, 여러분. 다음 주 이원일 셰프님 게스트로 나오시고 이원일 셰프님 어머님도 나오십니다. 이원일 셰프님 어머님이 이원일 셰프님보다 요리를 더 오래 하신 분입니다. 그래가지고 전문 업자 두 분이 나오고요. 다음 주도 같이 보기 하긴 할 거예요. 네.
I never wanna look back. Take a chance on faith. So take a chance.